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회원님 한 분이 SKC 종목 분석을 요청했는데 유리기판에 대장주고 이차전지 소재 사업을 하는 종목입니다. 유리기판, 유리기판의 시대가 미래는 매우 밝은데 이차전지가 문제죠. 전기차 캐즘 현상으로 SKC가 일 분기도 적자입니다. 전기차 캐즘 악재가 해결될 때 SKC는 미래 사업 유리기판의 미래가 매우 밝기 때문에 무섭게 상승을 예상합니다. 중요한 건 전기차 캐즘 이 악재가 언제쯤 턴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돈세영이 어제 엘지화학 종목 분석을 했는데 같이 보면서 연동하면서 투자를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SKC 분석 부탁드립니다. 구만 육천사백 원 고점에서 많은 하락이 있었습니다. 삼 개월 전에 방송을 한 것 같은데 십이만 원대였어요. 거의 고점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은 거죠. 시가총액은 삼조 육천오백오억, 피비알은 이 점 팔 배, 피이알은 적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나오고요. 배당금 없고요. 대주주를 보면 에스케이가 사십 점 팔구 퍼센트를 갖고 있고 국민연금이 육 퍼센트대 갖고 있습니다. 돈세영이 삼월 육일날 방송할 때는 오 퍼센트였는데 국민연금이 일 퍼센트대를 더 증가시켰네요. 국민연금은 주식은 하락하지만 미래를 좋게 보고 있는 겁니다. 시간과의 전쟁 같습니다. 자사주는 한 십 퍼센트대 갖고 있죠. 매출 구성을 보면 화학이 육십구 퍼센트, 이차전지 소재가 십팔 퍼센트, 반도체 소재가 십이 퍼센트입니다. 화학 분야가 그리 좋지 않죠. 이차전지 소재, 반도체 소재는 저는 미래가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참 주식이 어려운 주식이에요. 기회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엘지화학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엘지화학은 미래사업이 바이오가 있고 SKC는 이차전지 AI가 있는 거죠. 관계사 현황을 보니까 반도체 부품 소재를 하는 사업이 있고 전지박 제조도 있고요. 유리기판 사업도 하죠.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 사업도 하고 있고요. 수출을 보니까 전지박은 구십삼 퍼센트를 수출하고 반도체 소재도 삼십칠 퍼센트대, 피오디 화학 쪽은 삼십사 퍼센트대 수출을 합니다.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연간 실적이 딱 봐도 빨간 게 많습니다. 빨간 게 많다는 거는 적자라는 거죠. 이십이 년 이조 삼천억, 이십삼 년은 대폭 주네요. 일조 사천억, 이십사 년은 일조 칠천억, 이십육 년은 흑자에서 적자로 돌아섰고 이십오 년은 적자폭이 조금 주는 분위기예요. 부채 비율은 백구십사 퍼센트, 유보율은 오백구 퍼센트죠. 배당금은 이십이 년 천백 원 줬다가 지속적으로 안 주고 있어요. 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을 보니까 작년 대비 매출은 증가를 했는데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적자가 나옵니다. SKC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년 칠 퍼센트대 매출이 성장하죠. 하지만 적자는 지속적으로 납니다. 물론 적자폭은 좀 주네요. 이십육 년 십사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 흑자전환을 합니다. 육백칠십이억. 이십칠 년 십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 사백억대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참 SKC 매우 어려운 주식이에요. 희망은 있지 않습니까? 매출은 성장하고 내년에 흑자를 전환하기 때문에 바닥 매수가 맞을 것 같네요. 상당히 어려운 주식이다. 길어지는 캐즘의 동박 삼 사 AI 반도체로 불황을 극복한다. 동박 삼 사가 롯데도 있고 SKC도 있고 솔루션 첨단 소재도 있습니다. 캐즘 장기화로 일 분기 적자가 전환됐고요. AI 가속기용 동박 제품 성장세라고 합니다. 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은 구 점 구 퍼센트가 증가를 했는데 적자폭은 확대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SKC는 이차전지 동박산업, 반도체 테스트 소켓 사업, 유리기판 사업을 상업화에 집중하고 있답니다. 미래 사업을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SKC는 자회사 앱솔리스를 통해 유리기판을 공장을 조지아주에 만들고 있죠. 천팔십일억을 투자해서 유리기판 사업을 미국의 조지아주에 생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보조금을 받기로 했는데 트럼프가 줄지 안 줄지 모르겠습니다. 트럼프가 어찌 유리기판 쪽에 도움을 줄지 지켜볼 필요가 있죠. SKC는 유리기판 AI 차세대 기판이죠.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고 가장 먼저 상용화에 성공을 했죠. 유리기판은 데이터 처리 속도가 사십 퍼센트나 빠르고 차세대 AI 기판의 최고의 기판이 될 것 같습니다. 차세대 미래 기판이죠. AI 섹터가 성장을 한다면 유리기판도 성장이 예상됩니다. SKC는 유리기판 미국 공장을 연내 사업화에 추진하는데요. 최태원 회장이 방금 팔았다고 됐습니다. 글로벌 기업과 계약은 다 된 것 같고 동박 화학 중심 사업 구조를 반도체 소재 사업으로 전환 중이라 합니다. 엑솔리스 자회사를 통해 유리기판을 선도하고 있고요. 유리기판 제품은 올해 말부터 상용화 되는 거죠. 바닥 매수의 적기가 이번 여름이 아닐까. 왜냐면 하반기에 제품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슈가 될 거고, 지금 위치가 바닥의 위치가 맞다면 여름 전에 바닥을 찍고 하반기에는 상승하지 않을까. 지금 당장의 실적은 안 좋죠. 근데 미래 기판이 유리기판이 미래의 희망이죠. 이십오 년도 적자가 예상되는데 적자폭은 줍니다. 이차전지 캐즘 현상으로 적자는 지속되고 있죠. 그럼 캐즘이 해결되면 주식은 무섭게 상승을 예상합니다. 그럼 캐즘 현상을 제가 엘지화학 때문에 공부를 해봤는데 캐즘 현상이 언제 해결될까? 사실 캐즘 현상이라는 게 일시적인 수요 정체라는 뜻이고 올해도 이십육 퍼센트 배터리 사업이 성장하고 있어요. 꾸준한 성장세라는 거죠. 폭발적인 성장세가 없을 뿐이죠. 엘지 에너지솔루션은 십오 점 삼 퍼센트를 성장하고 있고 에스케이온은 더 잘하고 있죠. 삼십오 점 오 퍼센트 증가가 예상됩니다. 에스케이씨는 에스케이온에 납품할 가능성이 많겠죠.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희망이 좀 있어요. 에스케이온을 보면 캐파는 삼십오 점 오 퍼센트 증가가 예상되고 이십사 년 점유율은 구 점 구 퍼센트였는데 십 점 육 퍼센트 더 증가를 합니다. 에스케이 이차전지 소재 희망은 있습니다. 캐즘을 이기고 뚫어야 되는데 주행거리 연장 전기차가 나온다면 캐즘 현상을 저는 이긴다 봅니다. 지금 하이브리드 차가 인기가 많은데 이알이브이는 전기모터가 주 동력이고 엔진도 있지만 엔진은 오직 배터리를 충전하는 발전용으로 사용하는 자동차입니다. 이알이브이가 하이브리드 차보다 윗단계거든요. 주행거리가 배 이상 길고 전기차보다 배터리 용량이 적어 제작 비용이 적게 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폭스바겐 이십육 년에 이알이브이를 선보이고요. 유럽의 이알이브이가 확대가 된다면 캐즘 현상을 이기지 않을까. 캐즘 현상이 사라지는 거죠. 그럼 이차전지 소재 사업이 희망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차전지가 앞으로 로봇에도 들어가고 도심 항공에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미래 선박에도 들어가고 우주에도 들어갈 거라고 생각해요. 로봇의 기대가 큰데 일 인 일 봇 시대가 조만간에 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휴머노이드 인간형 로봇을 가장 빠르게 치고 나가는데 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실용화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로봇에 배터리가 많이 들어간다면은 이차전지 캐즘 현상은 사라지고 다시 무섭게 부활을 예상합니다. SKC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삼조 육천억이에요. 이십칠 년 매출은 이조 삼천사백오십사억, 십 퍼센트 성장을 하고 이십칠 년 영업이익은 육백칠십이억입니다. 가치평가를 할 때 육천칠백억밖에 안 나오거든요. 어찌 보면 에스케이씨는 아직까지 구만 육천사백 원 많이 하락을 한 것 같지만 아직 고평가입니다. 하지만 미래를 보면은 고평가라 생각이 안 들어요. 미래는 뭐가 있습니까? AI 차세대 기판, 유리기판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성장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최초로 만들었죠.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 캐즘 현상 때문에 지금은 나쁘지만 캐즘 현상이 해결된다면 성장성이 분명히 대박이 날 거예요. SKC 지금의 위치가 바닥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언제 턴하느냐, 그것이 관건이겠죠. 저는 올해 여름부터 바닥을 찍고 우상향 상승을 예상합니다. SKC 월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어찌 보면 월간 차트에 답이 다 있어요. 뭐냐? 추세는 우상향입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볼 때 이렇게 많은 하락이 있었죠. 가는 척 하다가 또 이만큼 하락을 했죠. 모든 악재가 저는 전기차 캐즘이라고 생각해요. 미래의 먹거리 희망은 많지 않습니까? 유리기판 에이아이와 엮였기도 했고요. 이차전지 소재가 문제인데 이차전지 소재는 올 하반기부터 조금씩 성장하지 않을까? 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SKC 이 정도, 요 정도는 저가 분할 매수가 맞다 생각합니다. 이 정도 위치에서는 저가 분할 매수가 맞고 턴을 한다면 매우 강하게 상승한다 생각합니다. 언제가 문제지 턴을 한다면 SKC 엄청난 상승을 예상합니다. 올해 여름 지나서 서서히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 상승을 예상하고요. 상승 속도가 붙었을 때는 폭발적으로 상승을 예상합니다. 그런 희망은 있고요. 시간이 필요하다. 시간이 필요할 뿐이지 미래 먹거리는 매우 좋기 때문에 지금의 위치는 조금씩 조금씩 엘지화학처럼 매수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다음 주도 희망찬 내일이 옵니다. 화이팅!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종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삼만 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